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리에 사는 마담 코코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파리로 워킹홀리데이를 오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우선은 제 개인적인 경험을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이천십칠 년 일월에 프랑스 파리로 워킹홀리데이를 왔습니다. 한국어 교사를 하면서 돈을 벌려고 한국에서 미리 한국어 교원 자격증도 따왔고요. 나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뒤통수를 세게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프랑스에 오자마자 한 거의 삼 개월 정도? 그 정도 계속 구직 활동을 했어요. 한 한 달 정도 걸려서 은행도 열고 또 핸드폰도 개통을 했고요. 다행히도 친구랑 룸쉐어를 하게 되어가지고 집 찾는 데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계속 프랑스에 있는 대학교들의 그 강사 자리에 지원서를 돌렸는데 다들 석사를 요구하시더라고요. 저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만 열심히 준비를 해왔는데 전혀 쓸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미리 컨택을 해서 알아봤었어야 돼요. 그러다가 정말 우연히 한국 입양인 협회를 알게 되어서 그곳에서 한국어 그룹 과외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과외 광고도 해서 한국어 개인 과외도 여러 개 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를 만난 게 프랑스는 과외비가 정말 저렴해요. 시간당 이십 유로 정도부터 시작해서 비싸봤자 삼십오 유로까지밖에 안 됩니다. 사람들도 과외를 생각보다 잘 안 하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뛰어야 한 달 생활비를 벌까 말까 하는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과외를 계속 하다가, 어, 생활을 유지하는 게 힘들 것 같아서 한식당 알바를 삼 개월 동안 했습니다. 과외는 계속 병행했고요. 근데 또 이렇게 알바를 하면서 프랑스 손님들을 만나다 보니까 불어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좀 더 용기를 내서 프랑스 빵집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동안 판매직으로 일을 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일 년 동안 프랑스에서 정말 거의 홀리데이 없이 진짜 일만 했거든요. 그랬는데 모은 돈은 영 원이었습니다. 저는 워킹홀리데이를 와서 돈도 많이 모으고 그 돈으로 학교를 갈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일 년이 다 지나니까 제 수중에 남은 돈이 거의 없었어요. 여러분, 이런데도 파리 오시겠어요? 물론 저도 제가 테크를 잘못 탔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에 대한 인식 없이 어, 그냥 무작정 어, 파리 되게 좋아 보이던데 나도 파리에서 일 년 동안 살면서 돈도 벌고 여행도 하고 그렇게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계신다면 이 영상을 한번 쭉 보시고 계획을 차근차근 잘 세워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파리로 워홀 오면 안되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돈이 많이 듭니다. 일단 워킹홀리데이 오시려면 보험을 드셔야 할 텐데 이 보험이 비쌉니다. 저 때는 삼만 유로 이상 보장이 되는 보험을 들었어야 됐는데 어시스트 카드에서 거의 구십만 원 정도 내고 보험을 들었습니다. 뭐 보험료가 비싸긴 했지만 그래도 병원 예약해주는 서비스도 좋았고 특히 회사들이랑 계약을 할 때 보험 문제가 없어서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어시스트 카드 추천합니다. 아무튼 일단 출발하기도 전에 구십만 원이 깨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파리에 오시면 방을 구하실 거 아니에요? 방값이 보통 한 달에 팔백 유로대입니다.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약 백십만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처음에 보증금으로 보통 한 달치 월세가 필요하고요. 많이 받는 곳은 세 달치 월세도 받습니다. 그러면 벌써 한 달 만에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가 깨지는 거예요. 이렇게 돈 많이 드는지 아셨나요? 정말 싼 방은 한 오백 유로대에도 있지만 보통 파리 외곽이거나 정말 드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최저임금이 낮습니다. 프랑스 최저임금은 스믹이라고 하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시간당 십 유로 삼 센팀입니다. 일 유로가 천삼백오십 원이라고 했을 때 만 삼천오백사십 원 이 정도 하네요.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괜찮으신가요? 그런데 프랑스는 여기서 세금을 뗍니다. 알바도 세금을 엄청 뗍니다. 세금을 떼면 스믹 넷이라고 하거든요. 칠 유로 칠십이 센팀, 만 사백이십이 원 정도 합니다. 우리가 일을 주당 삼십오 시간을 하고 한 달에 사 점 오 주? 그래서 스믹을 받으면 한 달에 천이백십오 유로밖에 못 받아요. 그 중에 월세 팔백 유로 빼면 사백 유로 정도 남죠? 거기서 교통비 칠십오 유로 빼고, 그리고 또 나머지 식비, 통신비 등등 이런 것들 빼고 나면 생각보다 빠듯합니다. 정말 삶이 각박해지는 걸 매달 매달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프랑스어를 못하면 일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정말 기술직이 아닌 이상 프랑스어를 원활하게 구사하지 못하는데 좋은 임금을 받고 일하는 거는 진짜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또 일 외에도 생활에도 좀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은행 일이나 뭐 병원 가는 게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은행에서 제가 이해하지 못한 보험을 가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매달 영문을 알 수 없는 돈이 계속 빠져나가더라고요. 이미 저의 생활은 쪼들리고 있는데 말이죠. 그것도 굉장히 당황을 했었고, 또 막 아플 때도 아, 왠지 병원 가기가 좀 무섭기도 하고 가면 좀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병원에 잘 안 가고 그러기도 했어요. 네 번째, 공부하기가 힘듭니다. 프랑스 와서 불어 시작하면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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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물론 프랑스인 이성 친구가 생기면 이야기가 달라요. 그런데 만약에 프랑스 오셔서 아베세데부터 시작하신다면 아마 한인 잡에서 최저임금으로 일을 하면서 열심히 비빔밥을 나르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프랑스어든 영어든 둘 중 하나는 꼭 하셔야 됩니다. 또 워킹홀리 비자로 나오셔가지고 학교에 다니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시거든요. 워킹홀리데이로 어학원 등록 가능합니다. 그런데 학생 비자가 없으면 등록이 안 되는 학교들도 몇 군데 있어요. 만약에 학교를 다니시는 게 목적이시면 학생 비자가 훨씬 낫습니다. 주택보조금도 받으실 수 있고요. 또 나이가 이십육 세 미만이시면 교통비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요. 누릴 수 있는 혜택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워킹홀리데이를 차라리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모아온 돈으로 일 년 동안 긴 휴가를 보내고 싶으신 분, 중간중간 알바도 하면서 정말 홀리데이만 해도 괜찮다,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돈만 있다면 홀리데이로 파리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외국에서 일을 꼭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추천드려요. 한국에서 혹은 프랑스에서 이미 일을 구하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혹은 프랑스 오셔서 바로 일을 찾고 시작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한 달 안에 프랑스 잡이 안 잡히면 그냥 빨리 한인 잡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초반에 시간을 날리는 게 진짜 아깝거든요. 왜냐면 체류비가 너무 비싸서 일을 하지 않으면 그냥 앉아서 돈을 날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냥 프랑스 파리가 좋으신 분, 파리로 워킹홀리데이 오시면 진짜 누릴 수 있는 점이 많아요. 일단 확실히 프랑스의 다른 지역들보다 일자리가 많고요. 또 외국인들이 애초에 많아서 외국인들한테 굉장히 오픈 마인드입니다. 그리고 즐길 거리도 많습니다. 근교에 좋은 곳도 너무 많고요. 근처 다른 나라도 기차로 비행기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제 환상만이 아닌 진짜 워킹홀리데이 준비하실 수 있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